안녕하세요. 찬빈TV의 히읗히읗입니다. 오늘은 업타티도 소개하겠습니다. 업타티. 자, 먼저 어, 빠져버렸네. 잠깐만요. 여러분들 업타티 수리하게 오겠습니다. 수리하고 오게, 올게요. 수리하고 왔, 왔습니다. 자, 음, 다리 그 전에 그 신의 라면처럼 이렇게 똑같이 얘는 세 군데로 나눠져 있어요. 여기 똑같이 어, 다리가 빠져버렸네. 빠지게 잘, 잘 됐네요. 자, 이렇게 움직입니다. 자, 그러면 잠시, 잠시만요. 다리 붙이고 왔고요. 자, 그 다음 팔을 움직이겠습니다. 팔을 보시면 이렇게. 그리고 이거 해외 배송이에요. 해외 배송. 제가 얼마나 손 기다린 줄 알아. 티비. 똑같이 티비. 얼굴 티비 삼십사. 그때 선이 시, 신의 람마 스와드 똑같이 움직입니다. 똑같이. 자, 좀 이따 찍겠습니다. 자, 자, 그 다음엔 코가 좀 여기가, 여기 부분이 잃어버렸어요. 여기 부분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찾고 있는 중이에요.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모두 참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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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파.